안녕하세요, 채니 엄마입니다. 저는 지금 신랑 사무실 옥상에 티타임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해주고 싶은 얘기는요, 제가 처음으로 올린 영상 중에 출산 영상이라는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다른 영상과는 달리 그 영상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도 많이들 궁금해 하더라고요. 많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애를 참 빨리 쉽게 순풍 낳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진짜 오해고요. 저는 그만큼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저는 운동을 진짜 굉장히 많이 했어요. 출산 막달쯤에 임신 전 몸무게보다 십육 킬로그램가량 살을 찌웠는데 산부인과 선생님께서 경고를 주셨어요. 뱃속에 있는 아기한테 가장 위험한 게 산모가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집에서 쉬기만 하면 살이 많이 쪄서 출산할 때 오히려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 한 달쯤? 그때부터는 선생님이 저한테 올림픽 선수 마냥 국가대표처럼 열심히 <laughs> 운동을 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필요한 영양소는 사실 요구르트 한 병? 요구르트 한 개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냥 산모가 먹고 싶으니까 괜히 아이 때문에 먹는 것처럼 하신다고 이제 과일 섭취량도 조금 줄이고 많이 먹지 말고 그나마 그 몸무게라도 유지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아이가 점차 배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저는 위에 계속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걷는 운동을 많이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파워 워킹, 뭐 워킹하다가 애가 나오지는 않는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저는 밤낮으로 아침 저녁으로 계속 걷기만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드릴 말씀이 운동, 빠르게 걷기 운동. 제가 지금 뱃속에 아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걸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여쭈어봤을 때 선생님이 언제까지 걸으라고 하셨냐면 정말 지쳐서 못 걸을 때까지, 그때까지 걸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걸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중간중간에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걷기 전에, 운동하시기 전에 꼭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걷다 보면은 배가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종종. 그때는 벤치에 앉아서 한 번씩 쉬어주시고 한 십 분 정도 쉬었다 싶으시면 다시 사오십 분가량 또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면 돼요. 저는 아침에 한 시간 반, 그리고 저녁에 한 시간 반, 한 하루에 한 총 세 시간? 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서 또 스트레칭하고 그냥 틈나는 대로 웬만하면 움직이려고 하고, 안정기에 접어들어서는 운동해도 뭐 큰 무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평상시에 비가 와서 못 나가시더라도 집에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빨래 하는 거, 그리고 방 닦는 거, 쪼그려 앉아가지고 힘주는 거 연습하시면 그것도 아기 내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 많이 충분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몸에 맞는 운동을 찾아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그때 내가 이렇게 오빠 잡고 이렇게 잡고 벽에 이렇게 이렇게 다리 대가지고 쭈그려 앉아가지고 힘 빡 줬잖아. 그리고 제가 일을 쉬면서 문화센터에 임산부 요가를 다녔어요. 거기서는 요가 선생님한테 호흡법이랑 힘주는 방법, 그걸 열심히 배워왔거든요. 힘주는 방법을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호흡법은 집에서도 이렇게 내뱉는 호흡 사십 초 정도를 천천히 내뱉으셔야 되는데, 사실 아무리 연습해도 아기 낳는 순간만큼은 뭐 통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낳는 그 순간까지 호흡을 하려고 실천을 했어요. 그리고 배가 아플 때도 무조건 악만 지르는 게 아니라 차분히 호흡하려고 했습니다. 가진통이라는 게 있는데 배가 불규칙적으로 아파와요. 오 일가량 가진통이라는 걸 했는데 요즘에 어플 보면은 진통 시간 체크하는 게 있는데 저는 그것을 켜놓고 진통이 올 때마다 시간 체크를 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진통이 굉장히 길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수면도 부족하고 잠을 못 잤어요. 더군다나 가진통 왔을 때 주수가 삼십팔 주였는데 첫 아이이고 하다 보니까 당연시 사십 주나 아니면 그 이후에 태어날 줄 알고 신랑도 일정이나 출장들을 다 앞당겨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었는데 새벽에 산부인과에 전화해봐도 시간이 불규칙적이라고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가야겠구나 느끼는 순간 시간이고 뭐고 너무나 아파가지고 도저히 못 참겠다 싶을 때, 그때 옆에서 자고 있는 신랑을 깨워가지고 병원으로 향했죠. 그때가 새벽 한 시 정도였어요. 갔는데 병원에 갔더니 간호사 선생님이 내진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내진은 병원마다 약간씩 다른 게 후반부에 한 번씩 해주시는 병원도 있고 제가 다니는 병원은 처음 내진을 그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내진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조심스러운 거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일 센티미터밖에 문이 안 열렸다고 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는데 제가 다니는 병원이 저희 집에서 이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시간도 좀 걸려가지고 또 아프면 또 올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까지 거기에 있다가 진통이 조금 가라앉고, 이게 정말 가진통이라면 가라앉을 것 같아서 그때까지 버티고 간다고 했어요. 혹시나 저는 새벽에 무슨 일 생길까 봐 무서워서. 근데 제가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내진을 하고 나서 양수가 터져버렸어요. 그때부터 이제 진짜 진진통이 시작된 거죠.
이제 진진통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가족 분만실로 옮겨지게 되는데, 그때부터는 가진통에서 느꼈던 그 고통보다 진짜 어마무시한 배 아픈 고통이 따르게 되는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누군가가 내 뱃속을 다 헤집어 놓는 느낌? 아, 끔찍해. 너무 아파. <laughs> 그, 그때마다 배웠던 호흡법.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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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호흡법도 있었는데 <laughs> 기억나? 우리 같이 했었잖아. 배가 아플 때마다 저는 오히려 막 힘을 주고 똥 싼다는 느낌으로. <laughs> 그리고 실제로 배 아플 때마다 남편의 도움을 받아서 화장실에 가가지고 일부러 앉아 있었어요. 변기통 위에. 그럼 힘이 더 잘 주니까. 사실 변기통에 앉아 있는다고 해서 애가 불쑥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양수도 이미 터졌고 오히려 누워있는 것보다 앉아가지고 쪼그려서 힘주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한 삼 분가량 쉴 타임이 있어요. 진통이 점차 빠르게 규칙적으로 삼 분 진통이 왔다, 삼 분 안 아프고 이 분 진통이 왔다, 이 분 또 쉬고, 그런 타이밍이 있는데, 저는 말했다시피 가진통 할 때 잠을 굉장히 못 자서 거짓말 안 하고 일 분 자, 나도 모르게 졸아요. 그냥 쭈그려 앉아가지고 졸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배가 아프면 또 아! 또 해. <laughs>
둘째 나라면 낳겠어?
예. <laughs> 왜냐면 일 년 지나면 다 까먹어요. <laughs> 그리고 낳는 순간에 그 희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전 낳았을 때 사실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지만 사실 그때 진통을 겪으면서 하는 생각은 둘째는 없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 와서 말하는 거는 또 낳으라면 전 낳겠어요. 이제 힘주는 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운동, 그리고 아기 낳을 때 힘주는 연습, 그리고 호흡법, 이 세 가지를 꼭 미리 숙지를 하셔가지고 병원에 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아기를 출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호흡법, 운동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한 거야?
그건 좀 다른 것 같아요. 호흡법은 낳는 순간에 필요한 방법이고, 운동은 낳기 전에 필요한 방법이고, 그래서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댓글을 보시면 많이 축하도 해주시고 이제 낳기 전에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 영상을 보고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제 곧 태어날 아가를 위해서 좋은 생각 하시면서 그냥 그 상황을 아프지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결혼 이 년 차인데요. 앞으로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재미있는 에피소드나 저희만이 가지고 있는 생활 이야기들을 종종 마련할 테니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